그 다음에 일산에서 고향교회라고 새로 개척을 해서 지금 목회하고 있어요. 그리고 제 나이가 79인데, 그런데 오늘 저를 보고 여러분들이 여기 참석하신 분들이 있어요. 그 이유가 뭔가 하면, 제가 1년에 한 열흘 정도씩은 해마다 금식을 했었는데, 나이가 드니까 금식을 하면 쥐가 나고 건강 유지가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장기 금식을 포기했어요. 며칠씩은 해도 장기 금식은 이제는 못하겠다. 근데 이제 여기 와가지고 금식에 관한 강의를 듣고 이 원리대로 하니까 21일에도 아무 이상이 없고 영육간에 굉장히 그 유익이 크더라고. 그래서 제가 벌써 여기서 교육받고 온 다음에 20일 금식을 3번을 했어요. 그리고 몇 주 전에 이제 20일 금식을 하고 우리 교제를 나누는 이제 모임이 있었는데, 거기 가니까는 아니 20일 금식하고 어떻게 이렇게 얼굴이 좋고 건강에 조금도 지장이 없냐고. 그래서 제가 여기 설명을 했어요. 그랬더니 아 그러면 거기 가서 나도 교육 좀 받아야 되겠다. 그래서 몇 분이 이제 와서 지금 교육을 함께 받고 있어요. 네, 감사합니다.